옛날 옛적 대전 지역의 깊은 산골짜기에는 작은 마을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다른 지역과 떨어져 있었지만 사람들이 그곳을 찾는 이유는 바로 별빛 호수 때문이었습니다. 별빛 호수는 밤만 되면 호수 위로 수많은 별들이 떠올라 마치 하늘의 별이 물에 녹아든 듯한 장관을 연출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호수를 신성하게 여겼고 그곳에서 마음의 평안을 찾았습니다. 호수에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아주 옛날 이 마을에 마음씨 고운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소녀는 불행히도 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 한밤중 호수에 빠져 크게 다칠 뻔했으나 기적적으로 구조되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그녀는 호수의 물이 자기 몸을 감싸며 속삭이는 소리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지만 소녀는 호수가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소녀가 16살이 되던 해 마을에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작물은 말라가고 사람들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마을 지도자들은 읍대의 도움을 요청했지만 아무 도움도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녀는 마을 광장에서 용기를 내어 사람들에게 하나의 제안을 했습니다. 별빛 호수에 가서 맑은 마음으로 기도해보자. 호수의 속삭임이 해답을 줄지도 모른다고 말입니다. 사람들은 처음에 반신반의했지만 가뭄은 점점 심해졌고 마침내 사람들은 소녀의 제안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호수로 모여 각자의 소망을 담아 기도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구름이 피어나더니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비는 며칠 동안 계속되었고 마을은 다시 윤택해졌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서로에게 감사하며 특히 소녀에게 특별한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매년 기우제가 있을 때마다 별빛 호수로 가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소녀는 어른이 되었고 전설로 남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기념하며 별빛 호수 근처에 작은 비석을 세웠습니다. 비석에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순수한 마음입니다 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대전 지역에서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는 아름다운 전설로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강진 지역에는 불가사의한 전설이 전해지고 있었다. 그곳에는 크고 아름다운 호수가 있었는데 그 물빛은 마치 하늘과 같았다. 사람들은 이 호수를 하늘의 눈물이라 불렀다. 왜냐하면 오래전 호수 주변 마을에 사는 사람들은 호수 안에서 슬픈 노래 소리를 들었다고 했기 때문이다. 호수의 노래는 비 오는 날에만 들릴 수 있었는데 이는 하늘이 눈물을 흘리며 호수와 대화하는 것이라고 믿었다. 전설에 따르면 그 호수 깊은 곳에는 한 영혼이 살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아라였다.
아라는 본래 마을의 젊은 여인이었고 그녀는 어릴 적부터 그 호수의 특별한 끌림을 느끼곤 했다. 그녀는 나날이 호수 가장자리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며 물속에 자신을 바라보곤 했다. 아라는 매우 아름다웠고 그녀의 미모는 마치 꽃처럼 마을에 소문이 자자했지만 그녀는 언제나 호수에 대해 궁금증을 가졌다. 어느 비 오는 날 아라는 호숫가로 향했다. 그날은 유난히 비가 많이 오는 날이었고 그녀는 더 이상 그 유혹을 참을 수 없었다. 호수에 가까이 다가가자 그녀는 물속에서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들은 것 같았다. 마치 음악처럼 부드럽고 슬픈 목소리였다. 아라는 그 소리에 이끌려 호수 가까이 걸었고 어느새 호수 속으로 발을 내딛고 있었다. 그 순간 아라는 물속으로 빨려 들어갔다고 한다. 아라는 물속에서 차가운 느낌을 받았지만 동시에 그 느낌은 그녀에게 편안함도 주었다. 그녀는 물속에서 온화한 얼굴을 가진 영혼을 만나게 된다. 그 영혼은 바로 오래전 자연재해로 잃어버린 마을의 왕녀였다. 왕녀 역시 시간마저 잊은 채 호수에 갇혀 있었고 그녀의 슬픔이 비로 표현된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었다. 왕녀는 아라에게 자신과 함께 머물러 주기를 부탁했다. 아라는 이를 받아들였고 그날 이후로 아라는 호수의 영혼이 되었고 사람들은 그녀의 노랫소리를 통해 매년 그들을 잊지 않았다. 세월이 흘러 호수 주변의 마을은 변했지만 여전히 호숫가에 서면 아라의 목소리가 비의 속삭임과 함께 들려온다고 전해졌다. 사람들은 호수의 슬픈 노랫소리를 들으며 마을과 전설의 여인을 기억하며 고요한 시간을 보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주 먼 옛날 한국의 아름다운 도시 광주에는 빛 속에 사는 신비로운 용이 살고 있었다. 사람들은 이 용을 빛의 수호자라고 불렀다. 이 용은 도시의 평화와 번영을 지키기 위해 눕거나 걸어다니는 매 순간마다 빛을 뿜어냈다. 광주는 나무가 울창하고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오는 땅이었다. 보성녹차와 담양 대나무 숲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명소였고 광주 공원에서는 가족들이 함께 시간을 보내기에 즐거운 장소였다. 하지만 도시 사람들은 자신들의 도시가 이렇게 평화로운 이유가 바로 그 용 덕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용은 중요한 날마다 사람들에게 나타나 아무리 작은 문제라도 해결해 주었고 농부들이 비를 필요로 할 때면 구름을 몰고 와 적당하게 비를 내려주었다. 사람들은 그런 용의 선행에 감사하며 해마다 봄이 오면 용을 위한 축제를 열었다. 축제에서는 사람들이 전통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며 용에게 감사를 표했다. 도시의 어린아이들 사이에서는 용을 만나는 것이 최고의 행운이라 여겨졌고 아이들은 푸른 하늘 아래서 바람을 맞으며 용을 찾아다니곤 했다. 그중 하준이라는 꼬마는 유난히 호기심이 많았고 용을 만나겠다는 일념으로 매일 산을 올랐다.
하준이는 믿음이 가득한 마음으로 용을 부르며 소리쳤다. 특별히 용과 같은 용기의 소유자라면 홀로 빛나는 순간에서 얻을 수 있는 깨달음을 전해주리라 믿었다. 시간이 흘러 어느 날 하준이 산 위에서 숨을 고르고 있을 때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졌다. 바로 그때 하준의 앞에 거대한 눈과 열화 같은 빛을 내뿜는 용이 나타났다. 그 용은 부드럽고 저음의 목소리로 하준에게 말했다. 아이야, 너의 가슴에 있는 용기를 보았다. 그대가 용기를 간직한 한 이 도시는 언제나 빛으로 가득할 것이다. 그리하여 용은 하준에게 빛을 선물로 남겼다. 그것은 하준의 마음 속에서 영원히 타오르는 불빛이었다. 그 이후로 하준은 동네 아이들 사이에서 용의 친구라 불리며 존경을 받았고 도시 사람들은 그 빛의 은혜 아래에서 평화를 유지할 수 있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부산의 맑고 푸른 바다 깊숙한 곳에는 아름다운 여신 하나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여신의 이름은 하늘이었고 그녀는 바다를 지키고 보호하는 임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하늘이는 모든 바다 생물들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녔으며 그녀의 웃음은 파도로 변해 사람들의 마음에 평안을 가져다주곤 했습니다. 하루는 하늘이가 부산의 해변가 근처를 거닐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물결 속에서 반짝이는 작은 조약돌을 발견하고 손에 쥐었습니다. 그것은 신비한 힘이 깃든 바다의 심장이라는 이름을 가진 조약돌로 옛 전설에 따르면 이 조약돌을 가진 자는 바다의 주인이 될 수 있다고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하늘이는 이 조약돌을 잘 간직하기로 마음먹고 자신의 성소인 바다의 깊은 동굴에 숨겨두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은 우연히 인간 세상에 전해졌고 많은 이들이 바다의 심장을 찾기 위해 부산을 찾았습니다. 부산의 가장 두려운 해적 남성이 이 소식을 듣게 되었고 그녀의 바다로 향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고산이었고 그는 굉장한 부와 권력을 갈망하는 인물이었습니다. 고산은 바다의 심장을 손에 넣으려 했지만 하늘이는 그의 계획을 알고 있었기에 그를 막기로 결심했습니다. 하늘이는 물고기와 해마들 그리고 바다거북들의 도움을 받으며 해적선의 항로를 방해했습니다. 폭풍우를 일으키고 안개를 자아내어 고산과 그의 해적들은 방향을 잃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길을 잃고 부산의 바다를 헤맸습니다. 어느 날 밤 하늘이는 고산의 꿈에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며 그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다의 심장은 권력과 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바다를 지키고 보존하기 위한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진정 바다를 사랑한다면 우리와 함께 바다를 보호하는 길을 찾으세요. 고산은 꿈에서 깨어난 후 자신이 가진 삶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바다를 지배하고자 했던 욕망을 버리고 사라진 해적들과 함께 부산 바다의 수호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하여 고산과 바다의 여신 하늘이는 함께 힘을 모아 부산의 바다를 보호했습니다. 덕분에 부산의 아름다운 해안선과 동물들은 더욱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었습니다.
바다는 부산 사람들 마음속에 깊은 감사와 평안의 의미로 자리 잡았고 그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에 한국의 서산 지역에는 백마산이라는 아름다운 산이 있었다. 이곳은 서산 사람들이 삶의 버팀목으로 삼았던 곳이며 수백 년 동안 그들의 삶을 지켜보아온 고요하고 평화로운 장소였다. 사람들은 백마산에 여러 영적인 존재들이 함께 산다고 믿었고 그중 가장 유명한 존재는 백마라는 신비로운 말이었다. 백마는 전설 속에서 백마산을 수호하는 정신으로 묘사되었으며 하얀 태양이 떠오를 때 여명을 가로지르며 붉은 실로 사람들의 운명을 짜 맞추는데 도움을 준다고 전해졌다. 어느 날 서산의 작은 마을의 한 소년 준호가 살았다. 준호는 늘 위대한 모험과 전설 속 주인공 같은 삶을 꿈꾸었다. 어느 해 한가을 백마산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상상의 도화지 위에 자신을 그리기 좋아하던 준호는 백마산을 탐험하겠다고 결심하였다. 어머니의 걱정을 뒤로 한 채 그는 산속 깊은 곳으로 걸어 들어갔다. 한참을 걷던 준호는 숲을 사이로 빛나는 흰 형체를 보았다. 그것은 전설의 백마였다. 백마는 준호를 부드러운 눈길로 바라보며 무언가를 말씀하려는 듯이 간지럽히는 바람 소리를 내었다. 놀란 준호는 꿈만 같은 장면에 말을 잃었다. 그러자 백마는 준호에게 한 가지 미션을 주었다. 이 산의 수호자가 되려면 너 자신을 아끼는 것만큼 이곳을 사랑하며 이 지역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 헌신할 수 있어야 한단다. 백마의 말에 준호는 크게 감명을 받아 경의를 표하였고 백마는 조용히 그를 떠나갔다. 준호는 마을로 돌아와 마을 사람들에게 그가 본 꿈같은 경험을 이야기했다. 처음엔 아무도 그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백마의 전설이 살아있다고 믿고 있던 일부 노인들은 그의 경험을 진지하게 받아들였다. 시간이 흐르면서 준호의 이야기는 서산 지역 젊은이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았고 그들은 백마산을 존중하며 그곳의 자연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더욱 기울이게 되었다. 수십 년이 넘도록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를 통해 서산은 자연과 사랑 그리고 전설이 만들어내는 조화로운 삶의 교훈을 이어나갈 수 있었다. 준호는 그 후에도 마을을 위해 행한 선행으로 기억되었고 백마산은 영원한 수호자로서 서산 지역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 숨쉰다.